이거 뭐지 이름이? 어? 유모차? 견모차? 생겼다! <laughs> 여기에 산소캔도 응급용으로 하나 이렇게 넣어놓고 물티슈 하나 챙기고. 어? 벌써 누가 타있네? 세 마리는 다 못하겠지?
저거 봐.
아, 근데 루비는 지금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.
음, 어.
진주. 진주. 이렇게 나가볼까? 진주 편하게 앉아있어. 얘네 처음 타는 거라. 와, 날씨 너무 좋다. 엄청 따뜻해졌네. 야, 이게 얼마만에 꽃바람이야? 아, 이뻐. 와, 벚꽃 많이 폈다. 어, 길 너무 이쁘다. 어, 어, 꽃길.
꽃길이네, 꽃길.
우. 우리 아파트에 벚꽃 피는 줄 몰랐지? <laughs> 하도 안 나와가지고. 오늘은 산책하는 애가 많이 없네.
오늘 같은 날은
응.
정자에 앉아서 파전에 파전에 막걸리를 촥 하면서 그
내가 그 얘기할 줄 알았어. 힘센 내가 들까? 오, 우리 신랑 힘세다. <laughs> 여보 얼굴 빨개지고 있어. <laughs> 어, 내 커피. 어, 순탄하지 않은. <laughs> 어, 좋은데 되게 많다.
봐봐.
어.
여기 좋네, 그런데.
우리 아파트인데 처음 와봐요. <laughs> 이 년 살았는데 이 년. 좋아? 진주랑 다이아? 아이 좋아, 안녕. 맨날 나가자고 그러는 거 아니야?